안녕하세요. 이 학년 십 반 임서준입니다. 시험 끝나고 간만에 고-, 체험학습을 와서 공부에서 해방된 느낌이 들어서 좋았고요. 그다음에 친구들이랑 다 같이 맛있는 것도 먹고 또 자전거 타고 또 재밌게 놀면서 즐겼기 때문에 재밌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. 누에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. 나는 알아, 내겐 보여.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.
겁내지 마, 할 수 있어. 뜨겁게 꿈틀거리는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.
태양처럼 빛을 내는 그대여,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도 빛나는 사람은 난 너를 사랑해. 널 세상에 볼 수 있게 날아 저 멀리.
살짝 빨았는데 맛있어.
꺾여버린 꽃처럼 아플 때도 쓰러진 나무처럼 초라해도 너를 믿어, 나를 믿어. 우리는 서로를 믿고 있어.
심장의 소리 느껴봐. 힘겹게 접어놓았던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.
안녕하세요. 저는 한수중학교 이 학년 십 반 구재현입니다. 이번에 코로나 공식적으로 끝나고 한강으로 현장 체험학습을 가게 됐는데 정말 오랜만에 친구들과 시간을 많이 보낼 수 있고 또 이렇게 새로운 친구들과도 많이 재밌게 놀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 앞으로도 이런 경험 많이 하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